Headless 모드 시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방향키를 앞으로 밀면은 드론이 여기 카메라 있는 데가 앞입니다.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날아가고, 이 뒤로 당기면은 이렇게 오고, 좌로 밀면 이렇게 가고, 우로 가면 우로 가고 이렇습니다. 근데 headless 모드를 작동을 시키고 나면은 이 드론이 방향이 어떻게 있든지, 자, 만약에 이 드론이 나를 보고 이렇게 나를 보고 있다면은 이 방향키를 앞으로 밀면은 비행기 자기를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앞으로 옵니다. 이게 밀면은 나에게 오고, 이렇게 당기면은 이 뒤로 갑니다. 뒤로. Headless 모드를 작동시키고 나면은 이 드론의 방향에 관계없이 드론이 이렇게 있든지 이렇게 있든지 이렇게 있든지 어떻게 있든지 방향에 관계없이 밀면은 나를 중심으로 해서 앞으로 가고, 당기면은 나를 중심으로 해서 나에게로 오고 이렇습니다. 이걸 한번 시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calibration부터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갑니다. 방향키를 밀어 보겠습니다. 앞으로 갑니다. 방향키를 당겨 보겠습니다. 뒤로 옵니다. 다시 한번 여기서 headless 모드를 작동해 보겠습니다. 자, 앞으로 밀어 봅니다. 앞으로 갑니다. 뒤로 당겨 봅니다. 뒤로 옵니다. 방향을 한번 바꿔 보겠습니다. 나에게 보고로. 나에게로 봤습니다. 밀어 보겠습니다. 자, 뒤로 갑니다. 당겨 보겠습니다. 앞으로 옵니다. 자, 드론이 나를 보고 있는데도 headless 모드 작동 중이라서 밀면은 앞으로 가고 당기면 나에게로 옵니다. 자, 옆으로 한번 쉬어 보겠습니다. 옆으로.
자, 옆으로 밀어 보겠습니다. 밀면은 나에게로 앞으로 가고 당기면은 나에게로 옵니다. 이것이 지금 headless 모드 작동 중입니다. Headless 모드를 풀어 보겠습니다. 풀었습니다. 밀어 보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갑니다. 당겨 보겠습니다. 이쪽으로 옵니다. 자, headless 모드 작동해 보겠습니다. 자, 작동했습니다. 앞으로 밀어 보겠습니다. 자, 반대쪽으로 오고 당기면은 이렇게 옵니다. Headless 모드는 이 드론이 어떤 상태에 있든지, 드론의 방향이 어떤 상태에 있든지 상관없이 headless 모드 작동 중에는 이 방향키를 당기면 나에게 오고 밀면은 앞으로 갑니다. 좌로 하면은 나를 중심으로 좌측으로 가고 우로 하면은 나를 중심으로 우측으로 갑니다. 자, headless 모드를 해제시키면은 드론의 자기 중심으로 밀면은 카메라 있는 앞쪽으로 이렇게 갑니다. 당기면은 카메라 있는 뒤쪽으로 이렇게 갑니다. 좌측으로 하면은 드론 자기를 중심으로 좌측으로 갑니다. 내가 보면은 반대쪽이죠. 우측으로 하면은 우측으로 가고. 자, 이것이 headless 모드입니다. Headless 모드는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면은 이 드론의 방향과 관계없이, 방향이 어떻게 있든지 관계없이 headless 모드를 작동을 시키면은 나를 중심으로, 드론을 중심이 아니고 나를 중심으로 이 방향키를 밀면은 앞으로 가고 당기면은 뒤로 오는 것이, 나에게로 오는 것이 headless 모드입니다. 자, headless 모드도 이 나를 지나고 나면은 계속 같은 방향으로 갑니다. 나를 지나고 나면은 계속 같은 방향으로. 자, headless 모드는 지금 이 드론이 위치한 상태에서 이 누르는 순간 그것을 아마 기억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지금 드론이 있는 상태 여기서 누르면 이 위치에서만 지금 headless 모드 기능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모드를 누르고 이렇게 방향을 이렇게 틀어서 여기서 이렇게 당기면은 나에게로 안 오고 저쪽으로 갑니다. 밀면 저쪽으로 가고. 그래서 당초에 headless 모드를 누르는 그 순간의 위치, 그 방향을 아마 기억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headless 모드를 누르고 나서 다른 방향으로 이렇게 선다든지 다르게 이렇게 위치를 옮겨가지고 하면은 이게 정확히 나에게로 오지 않습니다.
여기서 하고 누르기 때문에 여기서는 정확히 나에게 오는데, 이렇게 방향을 바꿔 가지고 여기서 나에 당기면은 나에게 오지 않고 저렇게 저쪽 방향으로 갑니다. 밀면은 비행기 나에게 저 문 쪽으로 가는 게 아니고 좌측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헤드리스 모드는 그 누르는 순간, 헤드리스 모드를 작동시키는 순간의 그 위치, 그 방향을 아마 기억하고 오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헤드리스 모드에 대하여 알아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